기본적으로 1031 Exchange는 투자자들을 위한 복지입니다. 그러니까 200만 불을 내야 할 세금을 25만 불만 내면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 요즘 1031 Exchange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1031 Exchange는 잘 활용을 하면 재산을 늘리는데 아주 좋은 제도이고요. 그리고 본인의 상황에 맞지 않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서 아예 진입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나누어서 필요에 따라 쓰실 수 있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좀 전달이 잘 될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세 파트로 나누어서 영상을 만드는 게 좋다고 판단해서 세 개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첫째, 1031 Exchange가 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둘째, 1031 Exchange를 할 때 장점, 이런 분들은 1031 Exchange가 득이 되는 분들이겠죠. 셋째로는 1031 Exchange를 할 때 단점, 어떤 분들에게는 1031 Exchange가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린 영상이 있긴 한데요. 요즘 어지간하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상황이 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문의가 많아서 좀 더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첫째로 1031 Exchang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투자용 부동산을 매도 후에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capital gain tax를 바로 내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부동산을 매입한 후에 그 집을 매각할 때 예전에 안 냈던 세금을 나중에 그때 내도 된다는 것입니다. 200만짜리를 팔고 뭐 30만 불을 세금을 내고 나면 그러면 170만짜리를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건 건물주들 입장에서 너무 불합리한 것 같은 상황이 되고, 그래서 단지 양도소득세 때문에 팔고 싶은 매물을 못 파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결국 매물이 돌지 않으니 부동산 시장에도 악영향이 미칠 수도 있고, 그러니 200만짜리를 팔고 최소 200만짜리 정도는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것입니다. 매도한 가격 이상으로 매입을 하면 100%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좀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이런 것입니다. A 부동산을 예전에 100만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A 부동산을 250만에 매도를 합니다. 매도한 A 부동산의 양도소득세가 37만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 1031 Exchange를 이용해서 B 매물을 새로 매입을 할 때 A 매물을 매도한 가격 250만짜리 이상을 매수를 하면 37만 불 세금을 지금 내지 않고 나중에 B 매물을 매각할 때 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50만 이상짜리를 사야 하니, 그렇다고 너무 250을 딱 맞추면 현실성이 뚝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그냥 251만 불짜리 B 매물을 샀다 칩시다.
B 매물을 251만에 매수를 하고 시간이 흐르고 B 부동산을 450만에 매도를 합니다. 매도하면 B 부동산의 양도소득세가 50만 불이 발생하고 거기에 플러스 전에 안 냈던 A 부동산의 양도소득세 37만을 합치면 토탈 내야 할 양도소득세가 87만이 됩니다. 이것을 또 1031 Exchange를 이용을 해서 C를 사면 지금 내야 하는 양도소득세 87만이 또 뒤로 넘어갑니다. 부동산을 451만에 매수, 시간이 지나면서 또 C 부동산이 800만에 매도, 그러면 C 부동산의 양도소득세 88만 플러스 B 부동산의 그 원래 내야 했던 미뤄둔 양도소득세 50만 플러스 A 부동산을 매각하면서 내야 했던 양도소득세 37만, 이렇게 해서 토탈 양도소득세 175만이 되게 됩니다. C 부동산을 팔고 또 더 다른 부동산을 매입하지 않을 거면 175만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또 뭐 D 부동산을 800만에 매수를 한다면 또 다시 그 전에 양도소득세를 미루는 게 가능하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D를 사고 또 D를 팔고 E를 사고 또 E를 팔고 F를 사고 F를 팔고 이런 식으로 다음 것을 같은 가격이나 단 1달러라도 더 비싸게 팔면 끝없이 계속 가능합니다. 그 기간 양도소득세는 끝까지 뒤로 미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부동산을 매각을 하고 현금화할 때 밀린 세금을 몰아서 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C로 와서 그러면 C를 팔고 현금화 하든지 아니면 C를 팔고 1031 Exchange를 못 하든지 하면 C 매도 후 양도소득세 175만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팔기 전에 소유주분이 돌아가시면 이 양도소득세 175만 불은 없어집니다. 돌아가시면서 천국으로 이 세금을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상속이 되면 상속세의 기준으로 상속되는 시점의 부동산 가치 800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양도소득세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매물의 기본값이 돌아가셔서 자식에게 상속받는 그 시점의 마켓 가격으로 재세팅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장단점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031 Exchange를 하는 데 대한 조건이 붙습니다. 간단하게 1031 Exchange를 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판 금액 이상으로 사야 합니다. 100만에 팔았으면 최소 100만 원은 구입을 해야 합니다. 기본은 그럽니다. 오케이. 그러면 팔고 난 다음에 다른 집을 살 때 판 금액 이하로 사면 안 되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되긴 됩니다. 낮게 산 그 포션만큼 미뤄집니다. 이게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좀 복잡해서 예를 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A 경우 처음에 부동산을 30만 원에 매입하고 시간이 흘러서 100만 원에 매도를 했다면 capital gain이 70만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집을 살 때 100만 이상을 사지 않고 80만짜리를 사게 되면 100만 마이너스 80만에서 20만 불 이득 본 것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70만에서 20만 불을 뺀 50만 불에 의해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는 뒤로 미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B의 경우는 50만에 사고 100만에 팔았습니다. 그 경우 capital gain이 50만입니다. 그리고 다른 집을 80만에 샀습니다. 그 경우도 마찬가지로 100만에 팔고 80만에 샀으니까 100만에 100만 빼기 80만에서 20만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고요. 전체 capital gain 50만에서 20만을 뺀 세금 내는 부분을 빼면 그러면 30만이니까 30만 불 이득에 대해서 내야 하는 세금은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5일 안에 어떤 집을 살지 지정을 해야 됩니다. 클로징한 날짜를 기준으로 45일입니다. 그 지정은 세 채까지 어떤 매물을 살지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팔고 난 뒤에 180일 안에 사야 합니다. 본인이 살고 있는 집, 그러니까 거주형 부동산의 경우 지금 살고 있든지 혹은 지난 5년간 2년 정도 살았든지 2년 이상을 살았든지 이 역시도 거주형 부동산으로 인정이 되거든요. 어쨌든 거주형 부동산, 즉 투자형 매물이 아니고 거주형 매물의 경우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이 부분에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요. 거주형 부동산과 vacation home은 기본적으로는 자격 조건이 안 됩니다. 하지만 거주형 부동산은 원래는 안 되는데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뭐 복잡한 거 이것저것 빼고 쉽게 설명을 드리면 거주형 부동산 vacation home이라도 1년 정도 렌트를 주고 난 뒤에 1031 Exchange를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주형 집을 1031 Exchange를 이용을 해서 팔게 되면 부부 합산 양도소득세 공제금액 50만 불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1031 Exchange를 이용해서 매도하는 경우 투자용 부동산을 매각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50만 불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득과 실을 잘 따져봐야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계산을 해보면 소탐대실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의 부동산 에이전트 분하고 회계사 분하고 잘 상의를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1031 Exchange를 해서 매입한 집에서 집주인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느냐 하면 이것 역시 원래는 안 되지만 살 수 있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1031 Exchange는 투자형 부동산에 대한 혜택이기 때문에 매입 후에 소유주가 들어가서 살면 안 되는 것이긴 하지만 이건 역시 복잡한 거 다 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소 1년 정도는, 최소입니다. 1년 정도는 렌트를 놓고 난 뒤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뭐 부수적인 것으로 뭐 2년 이상 보유하고 뭐 14일 이상 렌트하고 집주인 14일 이내면 사용 가능하고 렌트 기간이 10% 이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있는데 이걸 저희가 해보니까 이걸 다 맞추는 건 현실성이 좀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1년 이상 렌트를 놓고 난 뒤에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대출 시 1031 Exchange의 경우 수익성 부동산으로 대출을 받습니다. 희박한 확률로 은행에서 태클을 걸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1031 Exchange는 투자형 부동산으로 융자를 받으니까 이자율이 거주형 부동산보다는 사실 좀 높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더 버는 거죠. 그래서 은행 쪽에서 딱히 뭐라고 하지는 않지만 audit이 나오는 경우에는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은행에서 당장은 태클을 걸지 않더라도 돈을 잘 내고 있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상황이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뭐 IMF 같은 게 온다든지 상황이 악화돼 가지고 돈을 못 내게 되었을 때 short sale에서 approve 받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 차압으로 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을 들으시면서 인지하시겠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정부에서 이 부분을 별로 타이트하게 하지 않고 상당히 여러 면에서 이렇게 유하게 해주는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기본적으로 1031 Exchange는 투자자들을 위한 복지입니다. 그냥 퍼주는 복지가 아니고요. 건물주는 혜택을 받되 투자를 해서, 그러니까 재투자를 해서 렌트 매물이 나오고 그게 세입자들한테 도움이 되고 부동산 매물도 좀 돌고 돈도 돌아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게 기본 조건인 것이 기본으로 이 법에 깔려 있음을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법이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flip한 집은 1031 Exchange에 해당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팔 때 본인이 살았으니 부부 합산 50만 불에 대한 공제를 받을 수 있냐는 질문 엄청 많이들 하시던데요. 본인이 거주한 기간과 투자한 기간을 비례로 나누어서 공제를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을 잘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만 됩니다. 예전에는 다른 종류의 수익을 낼 수 있는 property도 되었는데요. 2017년부터는 같은 종류의 자산에서만 됩니다. 부동산을 팔면 부동산만 됩니다. Commercial을 팔고 residential로 가능하고요. Residential을 팔고 commercial로도 가능합니다. 양쪽 다 부동산이니까요. 큰 카테고리로 봤을 때 부동산을 팔고 부동산을 사는 것은 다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Flip한 집은 1031 Exchange가 안 됩니다. 하지만 flip한 집을 매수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Flip한 집도 매도하기 전에 렌트를 1년 정도 준 다음에 1031 Exchange를 이용해서 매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외 없이 1031 Exchange Company를 통해야 합니다. 매각한 돈은 전체가 1031 Exchange Company로 갑니다. 그리고 매입하는 집을 위해 일하는 에스크로 회사로 보내줍니다. 팔고 사는 두 개의 transaction에서 돈의 주인은 정작 돈 구경을 못 해봅니다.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인데 큰 금액의 돈이 들어가서 비교적 오랜 시간 보관되는 것이기 때문에 1031 Exchange 회사를 고를 때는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고 파는 것도 가능합니다. Reverse 1031 Exchange라고 하는데요.
기간은 마찬가지로 45일 이내에 지명하고 180일 안에 closing을 해야 합니다. 본인이 만약 10채의 property를 가지고 있다면 매수 과정이 완전히 끝난, 그러니까 매수한 매물의 closing된 날짜로부터 45일 안에 내가 팔 수 있는 10채 중 어떤 property를 할지 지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입 과정이 closing 되고 난 뒤에 180일 안에 매도가 완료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인 1031 Exchange와 같은 방식을 reverse 1031 Exchange는 그걸 그대로 거꾸로 뒤집어서 45일과 180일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reverse 1031 Exchange의 경우에는 비용이 적게는 5배에서 많게는 한 8배 정도 더 비쌉니다. 1031 Exchange Company에서 카운티와 뭐 시 쪽에 여러 가지 일을 더 해야 하고 1031 Exchange로 이미 팔았기 때문에 사는 주체가 1031 Exchange Company라서 그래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뭐 그렇게 비쌀 이유가 있나 싶은 생각은 드는데요. 뭐 왜 그러냐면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 나니까요. 근데 모든 1031 Exchange 회사에서 그렇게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합니다. 다들 그러니 그게 합리적인 가격인가 보다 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reverse 1031 Exchange를 해서 남의 매물을 먼저 매입하고 그 후 내 매물을 매도하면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팔고 사는 일반적인 1031 Exchange보다는 사고 파는 reverse 1031 Exchange가 훨씬 더 리스크가 큽니다. 1031 Exchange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런 상황이라 그러시면 reverse 1031 Exchange를 고려해 보시고요. 꼭 1031 Exchange를 관철시켜야 하는 상황이라면 일반적인 1031 Exchange를 더 신중하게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루어진 세금은 최종적으로 나중에 팔면서 내야 합니다. 팔고 현금화하지 않는 이상은 내지 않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부동산을 매각하지 않으시면 돌아가실 때 이 세금을 천국으로 가지고 가시게 됩니다. 뭐 염라대왕이 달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없어진다는 거죠. 집에 붙어 있는 세금이 아니고 소유주에게 붙어 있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식들에게 이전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1031 Exchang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031 Exchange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1031 Exchange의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